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엊그제 월간조선 6월호에 실린 그 임영웅 현상 이 부분을 설명하면서 임영웅 님이 2집 앨범에서는 뭔가 이 전 세대를 강타하는 대형 히트곡이 나올 예감이 있다, 뭐 이렇게 지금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 근거로 말씀드리는 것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거기에 첫 번째 페이지에 여러분들의 인터뷰가 실렸는데 그 중에서 4월과 5월 출신의 싱어송라이터 백순진 님이 기자님과 인터뷰를 하면서 실버를 포함해서 전 세대를 강타하는 대히트곡이 나올 것 같다는 예감이 든다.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 나서 사실 더 깊이 있게 말씀을 못 드리는 것이 내용을 읽어보지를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누굽니까? 오구티비는 현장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따 조금 전에 여기 임영웅 현상이라는 이것이 실리는 월간조선 6월호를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해서 빠르게 읽어보니까 아, 이런 얘기를 했구나 해서 제가 지금부터 백순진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고 또 백순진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백순진이라는 분은 보니까는 이분이더라고요. 여러분도 좀 기억이 우리 세대 정도면 나지 않을 건데 4월과 5월이라는 단어를 치니까 가수에서 백순진, 김태풍 이 두 분의 듀엣이었죠. 이분들의 노래가 유명한 것이 가마 보니까는 장미였습니다. 장미. 요쯤 되니까 아시겠죠? 제가 이미지가 장미를 봤더니만은 요런 노래죠. 당신에게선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이것을 부르신 분이 이 4월과 5월인데 이 4월과 5월에 백순진 님이 지금 우리나라 저작권협회 회장님을 맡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백순진 함께하는 음악 저작인협회 이사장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이분이 월간조선의 기자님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임영웅님의 대히트곡 얘기만 제가 추렸습니다.
백 이사장은 임영웅이 좋은 노래를 찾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라고 조언을 했다. 실버들을 포함해서 전 세대를 강타하는 대히트곡이 나올 것 같다는 예감이 들어요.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사랑받는 국민가요 같은 노래죠. 예를 들면은 My Way 또는 일본의 스키야키 이런 노래라고 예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가요 중에 위를 보고 걷자. 이게 이제 미국 발표할 때 스키야키라고 제목을 달았는가 봅니다. 위를 보고 걷자라는 노래가 있다고 합니다. 예. 이 사카모토 큐카라는 분이 이제 1961년도에 발표를 했는데 일본에서 큰 사랑을 받았다고 하고요. 이것이 미국에도 히트가 돼서 아시아 음악인으로서는 이례적으로 빌보드 차트 3주 연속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제목의 의미는 눈물이 떨어지지 않게 위를 보고 걷자. 그러니까 힘든 현실을 희망을 보며 이겨내자, 뭐 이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예. 전쟁의 여파에서 벗어나고 있던 이 1960년대 일본의 시대상이 좀 담겨 있다고도 하고요. 일본에서는 지금도 국민가요로 사랑받고 있다고 합니다. 백 이사장 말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대히트곡은 시대상을 담고 있어요. 요즘 정치나 각종 뉴스 때문에 피곤하고 뭐 기분 나쁜 일이 많잖아요. 근데 사람을 마음을 달래주는 이런 노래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요. 이런 히트곡이 임영웅한테 나올지도 모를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은 곡을 찾기 위해서 필사적이 돼야 됩니다. 지금 2023년도 지금의 어떻게 보면은 이 시대의 이 어려움, 아픔을 보듬고 우리가 더 이 앞으로 나아가는 이런 어떤 삶이 담기는 노래가 대히트를 하는 거고, 그것이 전 세계적으로 메시지로 다가간다. 이렇게 해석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이 뭐죠? 네, 백순진 님이 말하는 거 My Way라는 건 아시다시피 이렇게 써 있습니다. My Way는 프랑크 시나트리가 1969년도에 발표한 전 세계적으로 매우 유명한 곡이죠. 이 노래가 발표할 때는 My Way는 매우 인기가 있었지만은 그 다음에 엘비스 프레슬리가 이 노래를 부르면서 리메이크하면서 빵 떴죠. 이거 혹시 기억나세요? 예. And now the end is near 이렇게 나가는 <laughs> 노래라고 저도 여기까지만 알고 그 다음은 잘 모르는데 내용은 보니까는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끝이 가까워. 그래서 난 마지막 커튼을 준비해. 친구여, 확실히 말하게. 내가 확신하는 내 이야기를 말할게. 난 풍족한 삶을 살았지. 이렇게 쭉 가면서 마지막쯤 가면은 사람이 무엇인가, 가진 건 무엇인가, 자신을 가지지 않으면 그는 가진 게 없어. 자신의 솔직한 감정들을 말하는 것, 무릎 꿇은 이의 말을 하지 않는 것. 이 기록은 내가 한 방 맞았다는 걸 보여주지. 그리고 내 방식대로 했다는 것도. 그래, 이제 내 방식이었어. 뭐 이렇게 가사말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얘기한 스키야토. 스키야키인가? 스키야키. 스키야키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게 그 일본 가수고요. 네, 이분이라고 합니다. 이분인데 위를 보고 걸으라는 얘기인데 이게 미국으로 건너갈 때, 미국으로 알려질 때 스키야키라고 영어 제목으로 붙였는가 봅니다. 뭔가 일본의 냄새가 확 나죠? 네, 냄새가 나는데 1961년도에 일본에서 나왔고요. 63년도 2년 뒤에 미국으로 영국으로 가서 많이 알려진 노래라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이 가수님은 보니까는 네, 이 58년 활동이 58년부터 85년 구간이고 돌아가신 것 같더라고요. 예, 85년도에 젊은 나이에 사망했군요. 네, 본명은 오시마 히사시라고 되어 있네요. 네, 1941년생인데 일찍 돌아가셨군요. 네, 이 가수가 부른 노래 위를 보고 걷자, 이런 가사말입니다. 이 가사말이 어떻게 보면은 전 국민들한테 와 닿아야 되는 것 같아요. 가사말만 보면 위를 보고 걷자, 눈물이 넘쳐 흐르지 않게, 그 봄날이 생각나는구나, 혼자뿐인 밤, 위를 보고 걷자, 하늘에 번진 별을 세면서 그 여름날이 생각나는구나, 혼자뿐인 밤, 행복은 구름 위에, 행복은 하늘 위에, 위를 보고 걷자, 눈물이 넘쳐 흐르지 않게, 울면서 걷는 혼자뿐인 밤. 이렇게 가사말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이 저작권협회 이사장님 말씀은 임영웅님의 그 어떻게 보면 보이스, 감성, 이것과 함께 정말 좋은 노래를 잘 찾아서 매칭이 되면은 전 세계에 이 전 세계 시민의 가슴을 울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깔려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임영웅님이 정말로 좋은 노래를 찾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지금 많은 작곡가 작사가들이 임영웅님이 노래를 불러서 히트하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서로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차원에서 임영웅님이 좋은 곡을 찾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노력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조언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우리 임영웅님의 소속사인 물고기 뮤직에서도 뭐 같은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만은 이렇게 제3자적 입장에서 백순진 이사장님 어떻게 보면 선배기도 하고요. 아티스트로서는 선배기도 하고 한데 이런 분들이 해주는 조언도 좀 잘 새겨서 정말 이번에 임영웅님이 이 집이 나올 때는 전 세대를 강타하고 전 세대가 좋아하는 정말 대형 히트곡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기대를 하면서 저희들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제가 어제 이것을 가지고 대히트곡이 나올 조짐이다 했는데 대히트곡을 나오게 하기 위해서 임영웅님이 이렇게 이 부분을 좀 해 주십사라는 어떻게 보면 선배 아티스트의 조언, 좀 들어볼 만도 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맞죠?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번 이 임영웅님의 2집 앨범 기대하고 있고요. 뭔가 진짜 전 국민을 또는 그것이 넘어서서 전 세계를 강타하는 그런 멋진 노래를 기다리면서 기다려야 되겠죠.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